안녕하세요. 양극성 스위치 이벤트가 오픈하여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자 녹화를 하였습니다. ESC 시즌 탭에 들어오시면 양극성 스위치에 스페이스바를 눌러 들어와 주시면 보상과 챌린지가 있습니다. 이벤트 이름답게 보상이 자석모형이네요. 챌린지에 들어오시면 챌린지 목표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일단 대부분 목표가 처치이고 좀 까다로운 건 화상 효과가 걸린 양극이 부여된 적을 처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거에 대한 문제는 없지만 양극과 음극, 극성 데미지 버프에 대해 잘 모르실 수 있으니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양극성 이벤트를 참여하려면 가운데 하단에 활성화 F를 눌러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활성화되면 화면 상단에 양극성 스위치 활성화라고 표시가 됩니다. 양극과 음극을 빠르게 캐치하여 몹들을 상대하셔야 하는데, 현재 제 버프창과 팔을 보시면 파란색으로 음극이, 앞에 있는 적 머리 위에는 양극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양극일 때는 양극인 적에게 정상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 양극 상태에서 음극인 적에겐 10분의 1의 데미지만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극과 음극을 내가 원할 때 변경을 해야 하기에 변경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 자신의 양극과 음극을 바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무기를 다른 무기로 변경하면 현재 극의 반대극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총을 재장전하면 다른 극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자기 자신의 극을 변경하는 법이라고 했으며, 그렇다는 건 적의 극도 변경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몹 머리 위를 보시면 양극이고 근접 공격 시 몹의 극을 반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킬 데미지는 극과 상관없이 정상적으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극성 데미지는 같은 극을 죽여서 최대 5stack까지 쌓을 수 있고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어깨 위에 보라색으로 숫자가 표시되고 증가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택이 있는 상태에서 자신과 다른 극을 가진 몹을 때리면 스택이 초기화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극성 스위치를 활성화한 상태에서 레벨업 시 별을 획득할 수 있는데, 백악관 우측에서 시즌의 메뉴 열기를 하시면 다양한 보상으로 변경 가능하니 필요하신 걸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극성 이벤트 챌린지를 완료할 수 있고, 영상 제작날 기준으로 챌린지가 1일차밖에 공개를 안했지만 이후 챌린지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다들 챌린지를 완료하고 보상을 받아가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